One page 보고서는 최대 이 페이지 이내로 이렇게 축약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나폴레옹이라든지 링컨 부시 대통령도 일 페이지 보고서를 선호를 했다. 많은 정보 속에서 함축적으로 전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보고서 작성 기간과 보안이 빠르고 핵심 내용을 명확하고 강렬하게 전달을 합니다. 짧기 때문에 주장이 들어가지 않아 객관적이고 효율적이다. 그리고 아주 스마트하게 보입니다. 보통 이제 제목, 보고 목적, 현황 및 문제점, 개선 방안, 향후 추진 일정 어, 식으로 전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에는 이제 확장형 제목을, 보고의 목적이나 필요성에는 이제 시급한 거 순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황 및 문제점 경우는 이제 근본 문제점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차순위 문제점을 써주시고, 개선 방안은 근본 대책, 차순위 대책, 대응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향후 추진 일정은 근본적인 대책서부터 추진 계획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One Page 보고 전개 순서인데요. 하나하나 사례를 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